낙하? 아, 주스님 철수? 아니면 풀어요? 오! <laughs> 내가 안 썼어? 내가 공부를? 이야. <laughs> 아니, 내가 안 걸었다고? 과연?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. 와, 그럼 그렇지. 떨어져, 떨어져. 어잉? 형들? <laughs> 형, 형들? 오! <laughs> 아니, 미치겠네. 아, 해제한다는 거 그냥 내려왔네? 잠깐. <laughs> 제발. 나 뭐야, 뭐다? 아, 템이야? 아. 아, 나 이거 진짜 많이 먹었다. 와. <laughs> 이 토토로니 보고 있을 때 딱 먹었어야 되는데 내가 진짜. 하, 뽑기의 시간이 왔습니다.
감상했습니다. 감상.
과연
과연
비켜봐요.
상자의 정체는 과연
난 술사들은 사, 양꾼들은 안 나온 것 같아. 빨리 뽑아봐요.
어, 과연
우리들이 그거야.
나 템이다. 일단 템이다. <laughs>
바로
일단 템이야. 아,
바로
어떻습니까?
망토 뭔데, 망토.
나이스.
바로 그럼 내 차례인가?
자,
나밖에 없나? <laughs>
아, 망토 뭔데 진짜. 아, 템을, 템 뭔데요?
나왔죠? 템 나왔죠?
나, 템, 템 뭐예요?
안 나왔어요?
아니, 안 떴어요. 저희한테.
그럼 나야?
네.
안녕히 계세요 여러분.
토론이네요. 어.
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<laughs> 몇
<laughs>
<laughs> 개 무섭네.
빨리,
도망갈라 했는데.
빨리 와서 열어요, 이거.
바로
야, 진짜.
있는 거 아니야?
제발.
목걸이 나왔다, 한 표.
뭐예요? 뭐 나왔어? 일단 뭐 나왔어?
목걸이나 반지야? 어.
아, 망토?
미치겠다.
또
아니, 똑같은 망토 두 개 이거 맞는 거야?
아 소름 돋네. 망토 두 개가 뭐라.
뭐 이렇게도 깔리네?
어? 보름달배기님 안녕하세요. 오르텐시아 사가 했던 사람 맞아요. 누구시지? 오르텐시아 사가 진짜 재밌게 했던 게임인데. 어, 지금 소름 돋을라 그래. <laughs> 제 가장 최애 게임 고르라면 오르텐시아 사가입니다. 네. 길드 어딨어요? 막 서량 이런 거 아니죠? <laughs> 서량이라고요? <laughs> 이건 같은 길드였네. 와. 아, 진짜 옛날 오래됐는데. 그거 기억해 주시네. 근데 오르텐시아 그거 했던 분들하고 아직도 그 톡방 있거든요. 서량 거는 지금 없지만. 아, <laughs> 티언님. 오, 여기서 이렇게 만난다고요? 이야, 완전 추억의 게임이네. 네, 서량 분들은 아니고 서량 제가 전에 있던 길드 분들하고 톡방 이렇게 아직 있어요. 아, 여기서 이렇게? 너 오르텐시아 했냐고 물어봐서 깜짝 놀랐어. 아, 그러게요. 티리온님 정말 반가워요. <laughs> 어, 진짜 깜짝 놀랐어. 그 알아봐 주시네. 뭐요, 카페요? 아, 저도 있어요, 카페. 올텐 카페 아직도 있습니다. <laughs> 아, 거기서 닉네임을 또 확인하셨어요? <laughs> 저 약간 새 글 이런 거 올라오면은 가끔 보는데 뭐 요즘에는 광고 이런 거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몇 년 전부터는 아예 잘 안 들어갔던 것 같긴 한데 초반에는 진짜 막 종종 들어갔지. 이따 오르텐시아 하던 사람들한테 얘기해야겠네. 사실 방송 중인 것도 얘기 안 했거든요. 네. 근데 뭐 보시려다가 이렇게 봤어요? <laughs> 신기하네. 와우는 아닐 거 아니에요. 아, 거기에 제가 떠 있었어요? <laughs> 뭔가 서로 연관돼 있는 거를 네이버가 알았나?
제발 일단 나부터? 제발 형님들. 아, 일단 난 돈이야. <laughs> 일단 돈. 아, 이게 말이 돼? 네 명이 고서가 있는데 지금. 어, 템 지금 뭐야, 메달 목걸이 이거 또 나왔어. 브렐 좋아해가지고 브렐 캐릭터가 그때 이뻤거든요. 그래서 모든 캐릭 브렐로. 토토로님 이거 지금 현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 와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 현실 얘기하지 마세요. <laughs> 갑자기 현실 얘기를 하고 그래요. 와우 얘기하고 있는데. <laughs> 네, 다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